네, 안녕하세요. 수리양중고군입니다. 그, 저희가 이제, 어, 폐휴대폰이나, 어, 그 정상적인 핸드폰을 매입을 하는데, 어, 이제 블로그랑 유튜브로 저희가 이제 영상을 찍고, 어, 블로그에다가 이제, 어, 매입하는 과정을 저희가 이제 계속 포스팅을 하고 있는데, 어, 그런 동영상이랑 이제 포스팅을 보시고 전국에 계시는 이제 고객님들께서 저희한테 택배를 보내주시고 계세요. 자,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 박스가 네 개가 왔는데, 어, 예를 들어서 여기는 이제 강원도 강릉시 공항길에서 류땡 고객, 류땡석 고객님께서 이제 큰 박스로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그리고, 어, 이분은 이땡영 고객님이시고 서울시 서대문구 연희로에, 어, 사시는 분이 이제 보내주셨고, 어, 요거는 이제 충북 증평군 증평읍에서 정땡덕 고객님께서도 보내주셨고, 대전 서구 둔산북로에서 정땡이 고객님께서 이제 저희한테 택배를 보내주셨네요. 저희가 일단은 이제 고객 개인정보가 있는 터라 미리 마킹을 해놨어요. 이름이랑 연락처랑 그리고 주소는 제가 이제 좀 가려놨어요. 그래서 어, 일단은 어떤 어떤 물건들이 왔는지 이제 바로, 어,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세요. 자, 먼저 그 강원도 강릉시 공항길에 유땡석 고객님께서 보내주신, 어, 택배 먼저 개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박스는 이제 개봉을 했고요. 연락처랑 그리고 입금 받으실 계좌번호 그리고 예금주 해서 잘 부탁드려요. 이렇게 이제, 어, 메모를 해주셔서 이제 보내주셨고요. 요거는, 어, 저희가 이제 확인을 다 해보고 이상이, 어, 이상 유무를 확인을 해보고서 바로 입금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제, 어, 보니까는 뽁뽁이로 이제 잘 포장해서 이제 보내주셨네요. 어, 일단은 안에 있는 내용물을 좀 다 확인을 해 볼게요. 자, 보자. 요거는 노트 파이브네요. 그리고 요거는 베가 넘버 식스. 일단은 이제 전부 다 진, 일렬로 진열을 해보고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왼쪽에는 이제 스마트폰 이제 보내주신 거고요. 오른쪽에는 어, 이런 이제 폴더폰, 이제 슬라이드폰, 이렇게 요런 거를 이제 스-, 어, 피처폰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여섯 대에서 이제 도합 열한 대를 이제 보내주셨고요. 자, 요거는 이제 아시다시피 이제 전화기로서 이제 사용 가치보다는 어, 폐 휴대폰 이제 자원 재활용 이제 센터로 이제 보내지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이제 가격이 좀, 좀 저렴한 거고, 그나마 이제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스마트폰이다 보니까는 어, 가격이 조금 얘네보다는 좀 더 나갈 것 같고요. 자, 일단은 여기서 제일 최신형은 노트 파이브인데, 자, 전원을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렇게 전원은 이제 들어오고, 요거는 이제 점검을 해볼 거고요. 자, 요거는 베가 넘버 식스인데 켜지지가 않네요. 요거는 엘지 거 뷰 원, 요것도 전원이 들어오고, 요거는 이제 오래된 스마트폰인데 요거는 이제 가격이 쳐지지가 않을 것 같아요. 자, 요거는 노트 투인데 어디 보자. 자, 일단은 요거는 이제 전원이 들어오지가 않네요. 자, 요거랑 요거는, 그러니까 어차피 요거 베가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원이 들어온다고 하더라도, 화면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높은 가격을 받을 수가 없는 게, 보시다시피 어, 액정이 너무 많이 깨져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어, 폐 스마트폰으로 구분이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가 이제 점검을 좀 해봐서 좀 높은 가격을 좀 나올 것 같고요. 자, 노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전원이 자꾸 꺼지네. 어, 자, 일단은 요거는 제가 어, 충전을 조금 더 해보고 이상 유무를 좀 확인을 한 다음에 고객님한테 어, 처리 결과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어, 예를 들어서 이제 옵티머스 같은 경우에는 삼팔사오 샵별 일공공 우물정 해서 저희가 이제 확인을 해보는 거는 터치가 잘 되는지 그런 걸 좀 확인을 좀 해봐야 돼요. 터치 드로잉 테스트, 이렇게 터치가 잘 되는지.
자, 요거는 이상이 없네요. 자, 요런 거는 차감 없이 저희가 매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자, 일단은 요 두마, 어, 노트 투랑 노트 파이브 같은 경우에는 충전을 해서 이상 유무를 확인을 한 다음에 고객님께 입금을 해드릴 거고요. 자, 이렇게, 어, 지금 이제 보내주신 거는 이제 열 개를 보내주셨고요. 아시다시피 저희가 열 개 이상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택배비는 저희가 내드리거든요. 그래서 뭐 혹시라도 열 개가 안 되신다라고 하더라도 가령 이런 식으로 노, 그 스마트폰이 어, 아무래도 이제 이런 피처폰, 이제 슬라이드 폴더폰보다는 가격이 더 처지는 거기 때문에, 어, 뭐 열 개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뭐 이런 거 보내주시면은 뭐 아무래도 이제 금액이 조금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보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요거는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